온라인 도서관의 어둠, 가해자 가족의 스토킹, 당신의 안전은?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온라인 도서관의 어둠 가해자, 가족의 스토킹 당신의 안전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이 절대 놓치고 싶지 않은 기상천외한 이야기로 시작해보려고 해요. 바로 온라인 도서관 보안과 조직 스토킹의 관계에 대한 충격적인 고백이죠. 여러분은 조직 스토킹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그 기괴한 방식과 그 안에서 펼쳐지는 가해자들의 찌질한 행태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첫째 날 아침 출근길, 지하철역에서 느껴지는 그 찌릿한 감각 이거야. 하고 고개를 돌리면 지나가는 오토바이 배달부가 묘한 속삭임을 남기고 도망가는 걸 목격했어요. 어디 가나요? 그쪽은 나의 인생의 한 페이지입니다. 정말 귀엽네요. 오히려 그들의 엉뚱한 사랑 고백이 느껴지는데요. 내가 잘못 들어도 그들의 사랑이 나를 망가지게 할 일은 없으니까요. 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스토킹인지 그들 스스로는 알지 못한 채 일상에서 나를 감시하는 걸 알아차리는 모습이 우습기 그지없어요. 둘째 날 바람이 선선해진 오후, 누군가 공사장 인부의 소음에 섞어서 내 이름을 부르며 이제는 내가 내 전부야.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